주택매매 임대사업자 LTV 사십 퍼센트 적용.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 금융위원회 등 정부 부처는 시월 일일 부동산 시장 점검 결과 및 대응 방안 브리핑을 열고 주택매매 사업자 주택대출에 주택임대사업자와 동일한 주택담보대출 비율인 LTV 사십 퍼센트 규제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과 시기 등에 대해서는 이달 말까지 관계부처 협의를 거쳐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발표한 시장 안정조치로는 관계기관 합동 현장 점검 및 상시조사 체계 운영, 대출 규제 보완 등을 내놨으며 분양가 상한제 시행령 개정안 보완을 위해 분양가 상한제 적용 시 지정 검토, 분양가 상한제 경과조치 보완 등을 제시했습니다.